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지의 세계, 심해를 탐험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심해 잠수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깊고 어두운 바닷속은 어떤 모습일까요? 심해 잠수정이 어떻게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다 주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심해 잠수정은 단순히 물속을 잠수하는 배가 아닙니다. 심해의 엄청난 수압을 견디고 다양한 과학 장비를 탑재하여 심해를 탐사하고 연구하는 특수 장비입니다. 유인 잠수정, 사람이 직접 탑승하여 조종하는 잠수정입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조작하며 심해를 탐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인 잠수정 알오브이, 원격으로 조종하는 잠수정입니다. 사람이 탑승하지 않기 때문에 더 깊은 심해까지 탐사할 수 있고 위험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심해 잠수정의 역사. 심해 탐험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었습니다. 초기 잠수정. 십칠 세기부터 나무와 가죽으로 만든 초기 잠수정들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깊은 바다까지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심해 잠수정의 등장. 이십 세기 초 철과 같은 튼튼한 재료와 기술 발전 덕분에 심해 잠수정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리에스테호. 천구백육십 년 트리에스테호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마리아나 해구 챌린저 해연을 탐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기록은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심해 잠수정의 작동 원리. 심해 잠수정은 어떻게 심해의 엄청난 수압을 견딜 수 있을까요? 내압 구조 잠수정의 선체는 매우 두꺼운 티타늄이나 특수합금으로 만들어져 수압을 견딜 수 있습니다. 부력 조절 잠수정은 물탱크에 물을 채우거나 비워서 부력을 조절합니다. 물을 채우면 가라앉고 비우면 떠오르는 원리입니다. 생명유지장치. 잠수정 내부에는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생명유지장치가 필수적입니다. 심해 잠수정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해양 연구, 심해 생물, 해저 지형, 해양 자원 등을 연구합니다. 해저 탐사, 침몰선 탐사, 해저 케이블 점검 등에 활용됩니다. 해양 구조, 해난 사고 발생 시 인명 구조, 잔해 인양 등에 사용됩니다. 심해 잠수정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더 깊은 심해 탐험, 더 깊은 심해를 탐험할 수 있는 잠수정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무인 잠수정의 활약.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한 무인 잠수정이 더욱 활발하게 활용될 것입니다. 해저 도시 건설. 미래에는 심해 잠수정 기술을 이용하여 해저 도시를 건설할 수도 있습니다. 심해 잠수정은 인류의 탐험 정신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앞으로 심해 잠수정 기술이 더욱 발전하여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심해의 비밀을 밝혀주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